안녕하세요. 추석 명절 다들 잘 보내시고 이 시간은 여유로운 시간들이시지요. 저도 모든 일정 다 끝내고 이렇게 이제 집에 돌아와서 어, 저희 집 작은 방에 수경재배와 어, 이렇게 스킨이 벽을 타고 가는 것을 이렇게 영상에 한번 담아 본답니다. 흰 벽면의 효과를 내는 데는 어, 요 스킨이 참 좋지요. 이렇게 요 작은 방도 스킨이 타고 올라가서 흰색과 초록이가 조화를 이루면 참 이쁠 것 같습니다. 이 방은 제가 이렇게 또 구피 종류를 키우고 있는 방이랍니다. 시중에 보이는 흔한 구피는 아니고요. 요 구피 아이들은 조금 몸값이 나가는 아이들이랍니다. 엄청 많지요. 여기 또 빨간 꼬리 이쁜 아이들도 있답니다. 색깔 너무 아름답지요. 여기는 아직까지 상품 가치는 되지 않은, 어, 중간쯤 되는 아이들이랍니다. 사실은 이 방이 아이 방이었는데, 어, 아이가 이제 직장을 나가다 보니까 요 방이 구피 방이 되었답니다. 구피만 또 키우다 보니까 좀 심심한 듯 하여 가지고 제가 이렇게 또 스킨을 수경재배도 시켜 놓고 콩고도 이렇게 수경재배를 시켜 봤답니다. 어, 이 피규어 널씬하고 이쁜 피규어 아가씨 둘이가 또 있네요. 여기 콩고는 플라스틱 통에다가 담고 얘도 플라스틱이거든요. 이렇게 얘는 이중으로 해봤답니다. 아이고, 넣기가 힘드네요. 잠시 빼놓을게요.
스킨은 키우기도 쉽고 활용하기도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근데 요 스킨이 독성이 있다고 하네요, 식물에. 그래서 이렇게 애완견이나 애완묘를 키우는 사람들은 조금 조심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. 어, 저도 며칠 전에 알았는데요. 혹시 반려견이나 반려묘를 키우시는 분들은 조금 신경 써주시면 더 좋겠지요. 어, 이 빨간 구피는 오늘 새로 들어온 친구들인데, 어, 저희 집에서 잘 클래나 모르겠네요. 음, 중간 치어들도 잘 크고 있답니다. 수족관만 있는 것보다 이렇게 수경재배한 친구들과 스킨이 같이 자리 차지하고 있으니까 훨씬 싱그럽지요. 제가 또 영상 찍는다고 들어오니까 저희 집 레오가 또 이렇게 같이 따라 들어왔답니다. 오늘도 영상 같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날 되세요.